안녕하세요 젤린이 여러분, 제이제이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진짜 오랜만에 운동이 아니라 옷들을 들고 좀 찾아와 봤는데요. 다름이 아니라 내가 좀 살이 좀 빠졌잖아요 요새. 그래서 살이 빠진 겸사겸사 또 오랜만에 하체 비만 옷 입어보기 컨텐츠를 준비를 해봤어요. 아니 다름이 아니라 인스타그램 스토리랑 이런 데 제가 이제 가끔 요새 좀 사복 입고 옷 입는 걸 올렸는데 저희 구독자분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야, 젤린이들이. 그래서 유튜브에도 한번 최근에 입는 옷들이나 좀 달라진 핏을 보여드리고자 셀프 동기부여 하려고 제가 또 옷을 준비해 봤습니다. 참, 그리고 너무 감사하게도 제게 패션 광고가 들어왔어요. 살다 살다 이런 일이 다 있어. 오늘 컨텐츠는 저희 노스페이스 광고주님과 함께합니다. 너무 좋아. <laughs> 일단 첫 번째 룩 입어볼 건데요. 기본 청바지, 부츠컷 청바지에 알렉산더 왕 이렇게 티셔츠인데요. 이거 두 개를 같이, 왜 있잖아, 청바지에 흰 티. 근데 원래 여기다가는 스키니 입어야지 예쁜데 또 우리 MD님이 부츠컷 예쁘다고 해서 요거를 또 찜해주셨거든요. 여기다가 아직 한 번도 신어보지 않은 또 빨간 힐 한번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청바지에 흰 티, 심지어 여기다 뻘갱이 구두까지 신었습니다. 이거 되게 센 룩이거든. 오랜만에 좀 입어봤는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청바지가 제가 그때 샀을 때보다 훨씬 더 뭔가 여유 있게 맞아. 원래 이렇게 입어야 되는 거였구나. 그때 내가 좀 작았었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여유 있게 잘 맞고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렇게 부츠컷이다 보니까 스키니보다 조금 더 부담감이 덜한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그런 옷입니다. 여기 위에 입은 셔츠는 제가 아직 한 번도 입고 외출해 본 적은 없는데 여기가 사이즈가 좀 약간 굉장히 악랄하게 나오는 브랜드야. 왜냐면 국내에 매장에 가면 X 스몰하고 스몰밖에 없어요. 근데 제가 요거를 2X 스몰을 시켰거든요. 오랜만에 구매를 했는데 여기가 라운드로 이렇게 잘 파여가지고 또 밴딩으로 돼 있어서 포인트도 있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구두는 제가 이번에 처음 산 건데 사실 청바지에 매치하려고 사긴 했는데 에나벨이라 굉장히 많이 튀고, 그리고 생각보다 확실히 구두는 좋은 거 신어야 되나 봐. 되게 편해, 굽에 비해서. 일단 이렇게 첫 번째 룩을 입어봤습니다. 상훈아, 한마디로 표현해봐. 뭐야?
눈을 못 마주치겠어요.
눈을 못 마주치겠다. 강한 누나. 눈을 마주치기 어려운 강한 누나 룩입니다. 두 번째 그럼 또 룩을 입어볼 건데요. 제가 좋아하는 그 발망 가디건 중에 하나인데 요거를 셋업으로 한번 입어보려고요. 부자 누나 같은 셋업 어떤지 한번 제가 입어보도록 할게요. 구두는 이렇게 마놀로로 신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자, 이렇게 입고 나와봤는데요. 거기 앉아, 푸딩이! 거기 앉아! 짠! 자, 이 옷은 코로나 터지기 전에 파리 갔을 때 발망 그 매장 가가지고 구매했던 셋업인데요. 뭔가 내 몸매를 엄청 더 예쁘게 만들어주는 옷은 아니야. 골반 라인에 조금 이렇게 걸쳐서 입는 치마인데 제가 갖고 있는 몸매의 장점을 막 보여주진 않지만 일단 이거 입으면 너무 고급스러워 보여. 그리고 이 흰색이랑 검정색이랑 이 금장 포인트가 저랑 얼굴 컬러나 제 헤어 톤이랑 되게 잘 맞아요. 그래서 좀 화려해 보이고 싶은 그런 파티나 뭐 연말에 행사가 있을 때 이런 옷을 입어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구매를 했던 그런 착장입니다. 저는 되게 좋아요. 이렇게 어깨가 뽕이 들어가 있어서 어깨도 넓어 보이고 전체적으로 되게 사람이 크고 화려해 보여. 이 옷을 입으면. 자, 상훈아, 이 옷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별에서 온 그대에서 본 것 같아요. 전지현님이
아, 여배우들이 그렇게 입는 것 같은 그런 착장.
시상식 패션이야.
시상식, 별그대에서 나오는 그런 시상식 패션이다. 화려한 옷으로 입을 수 있는 연말 룩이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 룩 입어볼 건데요. 좀 더 캐주얼하게 이거는 시즌 6라고 적혀 있는데 이거를 누가 많이 입느냐? 킴 카다시안. 카다시안 <laughs> 패밀리들 엄청 많이 입었고 파파라치 굉장히 많이 찍히잖아요. 이지 브랜드에서 나온 시즌 6 드레스입니다. 여기다가 신발을 신을 건데 요번에 시즌의 유행이 청이 유행이더라고요. 데님 부츠가 되게 요번 시즌에 많이들 매칭을 하셔서 데님 하면 또 디젤이지 않습니까? 자, 요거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입어봤는데 다리 좀 살이 붙은 것 같아. 며칠 사이에 지금. 역시 여러분 다이어트는 방심하는 순간 훅 갑니다. 일단 이 상의가 제가 1차 수선을 해서 허리 부분이 조금 타이트하게 맞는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 S 사이즈를 구매해서 허리를 조금 더 수선한 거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게 부츠가 되게 불편해 보이는데 또 스판이 있어서 저처럼 허벅지가 튼실한 사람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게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드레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컬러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살짝 워싱되어 있는 느낌이라서 촌스러워 보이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꾸민 느낌은 안 나. 왜냐하면 이게 코튼 소재 같은 느낌의 스트레치 원단이라서 꾸안꾸 느낌 낼 수 있는 그런 약간 소재인 것 같아. 그리고 만져보면 되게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지 드레스 그때 더 안 산 게 너무 후회된다. 지금 그럴 정도로 너무 마음에 드는 드레스 라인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다가 한번 패딩도 한번 걸쳐보도록 할게요. 오, 근데 뭔가 이 부츠 색깔이랑 이 패딩이랑 컬러 완전 딱이다. 입어보기 전에 상훈이한테 한번 물어봐도 되겠어요. 이 룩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뭐 같아?
마지 심슨 알아?
마지슨?
딱 그렇게 입어보세요.
아, 심슨 부인 옷 스타일이다. 아, 근데 여기다 이거 입으니까 되게 예쁜데? 이 컬러가 되게 잘 어울리네, 이 부츠랑. 아, 그러고 보니까 이 카다시안도 약간 이런 식으로 좀 큰 거 패딩에다가 이렇게 롱부츠 많이 입었던 것 같아요. 이게 노스페이스에서 이번에 나온 화이트 라벨 패딩이거든요. 실물 훨씬 예뻐. 근데 그게 사진에 안 담기더라고. 이게 지금 제가 입은 사이즈가 105 사이즈거든요. 제가 신장이 한 169니까 요 사이즈 기준에 요 정도로 오버핏으로 입을 수 있다. 얼굴 너무 작아 보이는 거 아니야? 이거 입으니까? <laughs> 근데 뭔가 지금 방금 걸쳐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가벼워요. 이건 다 느끼실 것 같다. 너무 가벼워. 근데 예쁘지 않아? 옆모습이 더 예뻐. 아, 이거 입어볼까? 아니, 이거는 여러분 <laughs> 이게요, 요새 해외에서 엄청 엄청 유행하는 룩이에요. 이게 어느 정도로 유행하냐면 브랜드에서도 요런 프린팅으로 온라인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핫해요. 요 드레스가 궁금하잖아. 그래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괜찮겠지? <laughs>
Show me you, show me you, I want you. Dance with me, dance with me, every night. Show me you, show me you, I want you. Dance with me, dance with me, every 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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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ght.
근데 이게 확실히 뭔가 어때요? 착시 효과가 <laughs> 내가 입어본 옷 중에 역대급인 것 같아. 진짜 수위 역대급인 것 같아. 근데 이게 딱히 노출은 별로 없거든요? 진짜로 노출은 없어. 근데 뭔가 그래, 하여튼. 근데 이거 외국 언니들이 진짜 많이 입어가지고 너무 특이한 게 뭔지 알아요? 옷 라인은 되게 예뻐. 뭔가 몸매 라인 되게 예뻐 보여. 안 그래요? 왜 입틀 막했어? <laughs> 입틀막이야? 컬처 쇼크죠? 근데 요새 이거 되게 유행한다? 그 옛날에 왜 그런 거 있었잖아. 그 막 남자들 옷 입으면 거기 머슬 막 그려져 있고 여기 막 복근 그려져 있고 <laughs> 그런 옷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여튼 되게 뭔가 되게 실루엣이 마치 찐내 몸처럼 이렇게 이어져가지고 전 너무 특이하더라고요. 여기다 대박인 거는 <laughs> 뒷모습도 있다는 거야. 이봐, 이봐. 근데 좀 위에 붙어 있어가지고 좀 힙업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어떤?
부모한테 다 이를 거야.
엄마한테 일러야 되겠다. 여튼 이렇게 해서 문제성 많았던 요 옷을 한번 다음 룩을 한번 골라볼 건데요. 스포츠 룩을 하나 입어볼까? 그러면 요거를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이번에 저희 광고주님이 보내주신 노스페이스 화이트 라벨 제품인데요. 이 아까 입었던 건 남녀 공용이고요. 요건 여성용 패딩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안쪽에 이너로 정말 마음에 들었던 요 집업까지 해가지고 뭐 어디다 입어야 되냐면 레깅스 입어야 돼. 그래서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옷을 입고 이걸 들어서 좀 죄송하지만 <laughs> 이렇게 입고 나왔는데요. 레깅스에 요새 좀 유행하는 숏패딩. 여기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것이 노스페이스 화이트 라벨의 여성용 패딩입니다. 이게 일단 입었을 때 너무 가볍다? 이 안에 구스다운이 들어가서 그런지 이 옷 자체가 굉장히 가벼운 느낌이 많이 들었고요. 근데 가벼우면 추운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들 것 같은데 굉장히 따뜻해요. 보온성이 너무 좋아서 아, 이게 진짜 외부 활동할 때 가볍게 입기 너무 좋겠구나라는 생각이 정말 들어서 손이 많이 가는 데일리 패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아니야.
<laughs> 이런 게 지금. 이렇게 여성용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타이트하게 같이 입었을 때 핏된 느낌이 들어서 예쁘게 운동복에 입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소재를 보면은 발수 처리되어 있는 나일론 소재라서 비가 살짝 흩뿌릴 때 생활 방수도 된다고 하니까 캠핑 같은 데 가서 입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선택한 컬러는 이게 카카오 브라운인데요. 뭔가 이 겨울 컬러랑 너무 잘 어울리면서 매칭하기가 너무 편해. 밝은색, 뭐 베이지색, 흰색 다 괜찮고 블랙이랑도 잘 어울리고 포인트 컬러로 입기 좋아서 저는 이 컬러가 정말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그럼 다음에 입어볼 옷은 무엇을 입어볼 것이냐? 겨울 느낌으로 갔으니까 블랙으로 해서 한번 무스탕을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 하면 또 무스탕 많이 입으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한번 이제 여기다가 자라 무스탕을 입어보도록 할게요. 블랙 부츠를 같이 레깅스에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자, 이렇게 무스탕 입어봤는데 자라에서 나온 제품이고 제일 작은 게 44, 55 사이즈일 거예요. 밑에서 두 번째 사이즈를 주문했는데 안에 진짜 완전 박시한 후드티나 니트 입고도 입을 수 있게 한 치수 크게 주문을 해서 지금 입고 있습니다. 이게 약간 오버사이즈인데도 보시면 허리 라인 조금 들어가가지고 여성분들 예쁘게 걸치기도 괜찮을 것 같고 아예 밑에 조거에다가 큰 후디 같은 거 안에 입고 그 위에도 입기에도 나쁘지 않은 그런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이 신발은 제가 되게 좋아하는 부츠인데요. 굽이 너무 높지 않아서 평소에 신고 다니기 너무 편하고 여행 갔을 때 제일 많이 신는 부츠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이 all black look에다가 제가 패딩 한번 입어볼게요. 이것도 예쁜데 아까 입었던 요거 이게 원래 제가 선택했던 게 어떤 외국 모델이 검정색 all black 입고 저기다가 위에다가 숏패딩 걸쳐서 너무 예쁘더라고. 그래서 저도 저걸 선택한 거였거든요. 이렇게 입으면 또 느낌이 완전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 옆에 보면은 스트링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스트링을 조여서 입어주시면 굉장히 타이트하면서도 예쁜 또 이런 핏이 또 나오기 때문에 헐리우드 그 파파라치 샷 매우 가능. 그러니까 무심한 듯 시크하게 걸어가는 느낌으로 선글라스 끼고.
야!
잡혔다, 잡혔어.
마지막 착장은 사실 제일 좋아하는 요거 공용 메인 패딩 입어볼 건데요. 요것도 제가 선택한 <laughs> 너무 귀여운 여기 후드티 위에다가 요렇게 한번 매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입어봤는데요. 확실히 공용이 조거나 트레이닝 팬츠 입기가 되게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너무 편한데 얼굴도 되게 작아 보이고 이게 아까 저도 잠깐 입어봤지만 청바지에도 괜찮고 컬러를 생각보다 매칭하기가 쉬워서 제가 선택한 이 컬러가 전 되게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특히 여기 좀 블랙으로 이 위쪽을 살짝 눌러줘서 전체적으로 또 너무 부해 보이지 않아서 이번에 나온 이 화이트라벨 패딩 중에서 너무 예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따뜻하다. 더워 죽을 것 같아요, 저 지금. <laughs> 그리고 지금 안에 이렇게 후드에다가 트레이닝 팬츠 같이 매치해서 입어주시면 집 앞에 나갈 때도 겨울에 정말 따뜻하게 입을 수 있지 않을까. 사실 제가 강아지 산책할 때 가장 많이 입는 이런 옷인 것 같아요. 요새 그 쇼미에도 이것 많이 입고 나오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좀 약간 그 느낌 나지 않아요? 스웩. <laughs> 스웩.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이 룩이 너무 좋아. 그럼 이렇게 오늘은 제이제이가 살 빠졌을 때 룩북 한번 찍어놓자 해서 다양한 옷도 입어봤고요. 광고 받아가지고 겨울 패딩도 입어봤습니다. 요새 제가 옷을 입어보면서 느끼는 건요. 아, 다이어트가 정말 최고의 성형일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너무 웃긴 건 내가 안 어울린다고 생각하고 안 입었던 옷들 살이 조금만 빠지고 라인이 좀 생기니까 너무 잘 어울려. 그래서 맨날 옷 없다고 아씨 옷 없어 옷 또 사야 돼 라고 하시는 분들 운동 좀 시작하셔서 좀 관리해보세요. 그러면 정말 옷핏도 달라지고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너무 기분이 좋으니까 자꾸 입어보게 되고 그로 인해서 동기부여도 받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이제이는 다음번에 또 재밌는 컨텐츠를 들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모두 안녕.